응가가 있네 여기 똥 이게. <laughs> 어떠세요? 몰라? 좋아? 아, 좋다고 하고 나오는데, 아유 깜짝이야. 아, 네, 뭐 기분 좋은 소리는 아니네요. 또 그냥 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이거는 좋은 정보인 것 같은데요. 욕실 중심으로는 잘 안 하겠는데 생각의 역발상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여기는 이제 입장료를 안 받, 지금 외국인 관광객분들이 택시를 못, 아, 또, 또 좋은 일을 또 하셨어요, 그쵸? 어?
응, 안녕.
총평을 좀 해야죠. 예성군 일로와. 총평을 좀 해야 되는데 유료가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 표정이 좀 안 좋아 보이시는데 기분은? 아, 으, 저희 감독님 들어가 있는데 <laughs> 얼, 얼굴만 찍을게요. 네. 아, 종합 안내도 제일 중요하죠, 여러분들 여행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티비에서 봤던 데가 뭐였냐면은 저쪽이 아니라 저희가 갔던 데는 약간 서브 개념인 거죠. 서브라고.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 보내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성패밀리입니다. 아, 오늘의 컨텐츠는 뒤에 약간 힌트가 보이네요. 뭔가 우재. 어? 자, 해우재라는 곳에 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수원에 지금 수원 해우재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해우재가 뭐 하는 곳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저희, 어, 감독님께서 티비를 보시더니, 아, 저기 가봐야겠다. 우리 첫째가 이제 응가를 잘 못하니까 그저기 한번 가서 좀 보여줘야겠다 싶어서 응가박물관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일단은 힘들게 와서, 이게 사실 저희가, 저희가 저번 주에도 왔었는데, 아, 저번 주에 길을 잘못 들여가지고, 아, 저기 부천까지 가는 바람에 못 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오려면은 그냥 막 올 수는 없고요. 비용은 없어요. 입장료는 없는 대신에 미리 화요일 날에 예약을 인터넷으로 하고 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자, 잠시만. 자, 보시면은, 자, 저희 뭔가 이제 응가하시는 분, 약간 변기에서 응가하시는 분들이 좀 있고요. 자, 일단 저쪽에도 일단 사람이 조금 있는데, 자, 어, 이거 참 특이하게 생겼네요. 그쵸? 응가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약간 공원이 좀 이, 있어요. 여기가 일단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가보시죠. 제가 또 주, 재밌는 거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도, 저기도 재밌는 거 있네요. <laughs> 뭔가 좀 옛날에, 어, 오줌 싸서 소금 받으러 가는 사람들, 소금, 소금 받으러 가는 거를 이제 조각을 만들었고, 뭔가 이제 다, 아, 좀 그러네요. 이게 식사 중이신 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요. 보면은 이렇게 일단은 여기 공원이에요. 일단은 근데 건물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 일단 한번 가서 봐, 봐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고대로 마변기, 약간 옛날 뭐 이렇게 변기가 생겼던 것 같아요. 여기도 재밌는 분 한 분 계시네요. <laughs> 응가하시는 분. 자, 여기는 통시변소라고 제주도에서 주로 사용했다고 함, 합니다. 통시변소가 요런 건가 본데, 아, 아, 이게, 이거 왜 돼지 소리가 왜 나지, 근데?
나 이거 이런 데서 해봤는데 나. 여기 돼지들 있잖아. 여기 옆에도 돼지 있잖아. 옛날에 저 제주도, 제주도 가면 정말 이렇게 막 돼 있는 데서 응가했어.
아, 진짜로? 아, 그렇다고 합니다. 자, 속에는 조금, 네. 아, 응가가 있네, 여기 뒷동 위에. <laughs> 이거는, 예, 옛날 조선시대 때의 모습인 것 같고요. 지게꾼이라고 해서 이, 이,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저게 검정고무신에 나왔던, 그쵸? 검정고무신 만화를 보신 분은 가실 것 같고요. 똥. 이거는 뭐죠? 이건 뭐죠? 아, 똥통문. 저희가 방금 전에 했던 똥통문. 자, 여기가, 여기가 이제 약간 이제 마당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데예요. 네. 들어가는데 지금 체온을 측정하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 저쪽에 저희가 이제 처음에 찍었던 데 공원 가는 길인 거고, 여기가 이제 해우재 건물인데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도 뭔가 똥이 하나 있네요. 엄청 크죠, 똥이. <laughs> 저도 차 타고 오면 저게 먼저, 저게 먼저 보이실 거예요. 아, 지금 뭔가 또 체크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네, 예약했어요. 아, 이렇게 돼 있네. 아, 자, 여기 들어오려면 일단 큐알코드로 네이버 큐알코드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 열 체크하고 들어왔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화장실의 탄생.
아, 화장실 탄생. 아,
구석기시대부터 지금까지 현대까지 역사가 옛날에는 의자에 앉아서 할 때 이렇게 휴지 같은 데서
아, 구석기 시대부터 역사. 아, 옛날에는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한국 요강. 아, 한국 요강 여기 있고, 이게 중국 요강, 일본 요강, 서양 요강. 어떠세요? 어떠세요? 몰라? 좋아? 아, 좋다고 합니다. 자, 자, 어, 우리 감독님 어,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다. 뭔가 지금 유튜브 키즈가 보이죠? 티셔츠가. 아, 지금 뭔가 좀 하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해우재 안에 화장실이라고 뭔가 하는 것 같아요.
켜봐, 예성아.
어,
다시 가서 켜봐봐, 불. 저거 다시 스위치 눌러봐.
해보세요. 다시, 다시. 오, 이, 이거는 현대식인데? 옛날 옛적의 공중 화장실이라고 하네. 여, 여기는 화장실에서 뭐라고요?
사용하는 물건. 예성이야, 화장실에서 볼 수 있는 물건 찾아봐봐.
사용하는 물건을 클릭하는 것 같아.
화장실에서 볼 수 있는 거 뭐 있죠?
예, 게임 시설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게임 해보세요. 자, 똥을 찾아보세요.
이거 칫솔.
어, 눌러보세요. 어, 싫어? 어. 지금 제가 이거 지금 해보니까 이게 똥을 찾는 것 같아요. 똥이 나오면은 빨리 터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뭐 햄버거를 터치한다거나 이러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똥, 똥, 오, 똥, 똥, 똥만 누르면 돼.
너무 잘했어.
똥만. 똥 어디 있어요?
아, 보일 때?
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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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예성아, 뒤집어지면은 똥.
네. 자, 여기 지금 일 층인데 일 층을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그래서 생활을 바꿀 수 있는 뭐 그냥 뭐 변기 이렇게 돼 있다 보면 되고, 이제 한 바퀴 돌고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들하고 함께 갈 만한 곳인 것 같아요. 보면은 다 이제 연령대가, 아이들 연령대가 뭐 다섯 살 정도의 아직 기저귀를 떼기 전, 예, 그런 아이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지금 한번 계단으로 한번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휴. 이 층에 올라오면 제일 먼저 이 문이 하나 있고요. 이 문을 여니까 뭔가 이렇게, 아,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 수 있을 게 뭔가 찍는 데가 또 있나 보네요.
여기다가 찍는 건가? 여기 종이에다가.
도장 같은 거.
여기 포토존이래, 예성아.
어.
여기 사진 찍어줄게.
그리고 아, 여기도 벌써 찍는데, 여기 하나 찍는 데 있네요.
우와, 뭐, 뭐가 있어?
여기.
오, 예성아, 저기.
여기 벌써 하나 찍는 데 있어요. 도장 찍으면 될 것 같고. 네. 아, 그래서 바로 올라오자마자 포토존. 자, 이제 이 층에 여기, 여기 또 바로 내려가는 데가 있고요. 되게 예쁘네. <laughs> 뒷간에 들어갈 때 삐그덕 소리가 들려요 라고 나오는데, 아유 깜짝이야. 아, 네, 뭐 기분 좋은 소리는 아니네요. 포토존, 여기 뭐예요? 아, 뒷간에 있는 거. 여기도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똥을 잡는 것 같은데. 어, 자, 어, 빼면 안 돼, 야. 일로 와. 어, 빼지 마. 움직이는 똥을 손으로 잡아서 다시 찾아주세요.
손 돼, 예성아?
찾아보세요. 해봐. 옳지.
아, 나타나는구나.
어. 이런 식으로, 예, 하는 것 같습니다. 옆에 또다시 행운의 부적 만들기 체험지가 또 있어요. 여기다가 물을 여기에 찍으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도장은 이렇게 옆으로 놓고 쿵. 어. 우리 첫 번째 거는 왜 안 찍었어요, 근데?
여기 찍었는데?
찍었는데 왜 안 보여요, 근데?
여기 하얀 보드에서 여기 뭐 해야 되나 보다.
아, 그거 잘못 찍었구나. 예. 그냥 보는 것도, 그냥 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체험지를 찍어가면서 하는 것도 아이들한테 있어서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옆부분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 부엌이네요. 퍼즐을 맞춰보세요. 네, 이렇게 하지만 여기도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도 체험지 또 도장 찍는 거네. 여기 삼 번 바로 옆에 있네요. 찍는 데가 바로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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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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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붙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에 모서리에 요런 게 또 있네요. 용왕신. 가족들 건강을 지켜준다. 우물이 마르지 않고. 자, 이제 한 바퀴를 다 도는 것 같고요. 이 층이고, 네, 다 처음에 왔던 이 층. 이제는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내려가 볼까요? 아, 내려가 보자. 자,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오니까 아까 초입구 이, 이, 입구 옆쪽이 나오네요. 이거는 좋은 정보인 것 같은데요. 일, 일 회 약 구 리터의 막대한 물을 소비하게 된다고 적혀져 있어요. 어, 수세식 변기 레버를 당길 때 사용되는 물의 양. 야, 구 리터면은 어마어마한 건데? 어, 이게 생활을 바꾼 이건데, 이 변기를 만든 사람은 존 해링턴. 그리고 이게 뭐야? 이것도 변기인가? 이거 알렉산더 커밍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변기는 어, 조지프 브라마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똥도 자원이라고 합니다. 똥은 되게 더럽고, 근데 뭐 여러분하고 천연가스의 주 성분으로 돼 있다고 보면 됐네요. 오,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네. 어, 왜 해우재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적어준 것 같아요. 여기 아까 처음 왔던, 처음 때 찍었던 데인데, 어, 되게 고급스러운데? 최신식인 것 같은데? 보니까 이 사람이 뭔가 한 것 같아요. 음, 보실 분은 여기 잠깐 멈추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마스라는 사람은 욕실 중심의 주거 문화를 창조를 했, 했다고 하네요. 어, 보통 욕실 중심으로는 잘 안 하는데 생각의 역발상인 것 같아요.
어, 이거 되게 신기한 것 같은데, 여러분? 물이 왜 가늘어질까? 어? 왜 가늘어질까요? 신기하죠? 어, 이거 진짜 잘 모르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서 스탑을 하시고 내용을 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사이펀의 원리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뭐 참고하셔가지고 멈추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해우재 실내 모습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자면은 어, 홍보 영상인 것 같은데 한번 짧게 볼게요. 건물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렇게 생겼어요. 건물이. 근심을 푸는 집에서 비롯됐다. 크진 않아요. 해우재 중심. 음. 네. 자, 이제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여기는 이제 입장료를 안 받길래 뭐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냐고 물어보니까 시에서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한이가 꺼져봐요.
그리고 여기가 떠, 뜬 이유가 티비에 한번 나왔던 거죠?
네. 근데 본, 본 거랑 좀 다른 거 같은데.
근데 티비에서 본 거랑 좀 다르다고 얘기하는데 왜요?
이거 맞나? 확인해봐야겠어. 맞는 거 같아.
아, 네, 근데 어쨌거나 이게 다 도는데 한 삼십 분? 이십 분이면 다 돌아요. 그래서 어, 그렇게 막 시간이 막 오래 걸리지는 않고요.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아니야, 벗지 마, 벗지 마.
네, 크진 않고 일단 건물 자체가 굉장히 작아요.
안 벗어도 돼, 이한아. 나갈 거야, 나갈 거야.
하시고 뭐 우선은 여기까지. 자, 이제 나와서
화장실 화장실 어디예요? 어른.
여기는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중간에 소독 시간이 있고요.
건너편 가셔서 오른쪽.
한 시부터 두 시까지가, 아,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소독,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가 소독이라고 합니다.
일로 가도 돼요? 다리 걸쳐서
그래서 네.
화장실 좀 가자. 곧 떨어지나 봐.
아, 진짜요? 자, 여기 아직, 여기 아직 못 가봤는데
예성 화장실 갈래? 여기 화장실, 예성이 화장실 여기 있는데?
여기는 어린이 화장실.
아빠랑 가 있어. 엄마 갔다 왔어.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건물 안에는 없어요. 바깥에 있는데 문 앞에는 어린이. 그리고 저쪽 맞은편에 해우재 문화센터인가요? 아, 해우자의 문화센터에 성인 화장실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긴 것 같은데, 저기? 예. 근데 아무래도 저쪽 해우재가 그렇게 막 크지 않다 보니까 바깥으로 빼놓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네? 너무 귀여운데? 얼굴이 안 보이네?
아, 얘 너무 귀엽지?
아, 얼굴 저기 있네.
좀.
얼굴이 여기 있네. 톡. 건물 바로 옆에 여기가 계곡 같은 데가 좀 있네요. 어, 물은 깨끗해 보이진 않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내일부터 폐쇄를 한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해우재 문화센터거든요. 임시 휴관 안내라고 적혀져 있네. 언제 다시 오픈하려나? 어, 해우재 문화센터 못 가봤지만 별도의 안내일까지라고 적혀져 있네요. 아, 여기도 한번 가면 참 좋은데 팔월 십육일 일요일부터라고 하니 내일부터네. 오늘이 팔월 십육일 아닌가요? 여러분? 팔월 십오일이네. 아무튼 오늘 쉬는가 봅니다. 지금 외국인 관광객분들이 택시를 못 부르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감독님이 또 열심히 지금 설명을 해주면서 여기서 이제 성균관대에 이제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네. 아, 또, 또 좋은 일을 또 하셨어요. 그쵸? 어?
응, 안녕.
그리고 외국인 그 카카오 이거를 등록까지 좀 도와주긴 했는데 제한 시간 지금 오 분이 걸려가지고 어, 외국인 등록증은 주민번호가 오로 시작하네요. 아무튼 잘, 어, 되게 일단은 되게 일단은 오 분 뒤에 다시 한번 인증하셔서 카카오 택시 부르라고 말씀드렸고요.
파일이시네, 젊으신데. <laughs>
자, 이제 이제 저희 끝난 것 같은데 총평을 좀 해야죠. 예성군 일로와. 총평을 좀 해야 되는데, 어, 뭐 일단은 저희는 서울에서 왔는데 유료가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크진 않았고요. 근데 확실히 근데 뭐 변기 해봐야 뭐 얘기가 많이 역사가 그렇게 막 좀 짧게 짧게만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변기라는 이 한계가 좀 있다 보니까 해우, 예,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한번 아이들과 한번 그냥 이렇게 쉬는, 쉬는 날에 가볍게 나와서 공원도 좀 즐기면서 하기에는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들께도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저희는 이제 다시 차로 이제 갈 듯 합니다. 네네네네. 네네네네. 외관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거. 네네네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저희 감독님이, 아, 여기 사람 있네요. 아, 표정이 좀 안 좋아 보이시는데 기분은? 아, 으. 자, 이거 좀 그렇다. 아, 저희, 저희 감독님이 들어가 있는데, 아, 얼, 얼굴만 찍을게요. 네. 아, 아이를 교육시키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기저귀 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옳지!
그렇지. 야, 와, 응아.
응아!
진짜 하지 말고 그냥 힘, 힘 주는 척. 얼굴 표정만. 그렇지.
와, 우리 세상에. 어, 잘했어요.
아, 이한이도 하고 싶다고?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해우재 종합 안내도를 좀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자, 보시면은 종합 안내도 제일 중요하죠. 여러분들 여행하는 데 있어서. 자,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좀만 가까이 갈까요? 자, 여, 여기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서 스탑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일단 십삼 번에서 차를 여기 대가지고 십삼 번으로 해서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어, 무튼 해우재까지, 여기가 박물관이죠. 해우재 문화센터가 이쪽에 있고, 무튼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이제 왔다 보시면 되니까 멈추시고 한번 뭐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지금. 어? 지금 서로가 어, 기저귀 떼겠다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 아, 너무 예뻐요. 아, 너무 아쉬운 게 문화센터에도 되게 다양한 게 되게 굉장히 많은데 오늘 광복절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문을 안 열었어요. 그리고 내일부터 코로나 때문에 휴관이고, 저희가 티비에서 봤던 데가 뭐였냐면은 저쪽이 아니라 저희가 갔던 데는 약간 서브 개념인 거지? 서브라고 해야 되나?
음, 글쎄요.
예, 무슨 어찌됐든 간에 문화센터가 건물이 더 커요.
여기는 약간 박물관이고 거기는 체험이나 문화.
어, 어, 문화센터 약간 체험하면서도 건물도 더 커요. 그만큼 볼 게 굉장히 많다는 거겠죠. 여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